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렇게 정리를 막 해서 가지고 오셨던 모발들은 마무리 정리하실 때 한꺼번에 장식하실 때 쓰시면 되시니까 어디 머리 만지면서 날아가지 않게끔 결 정리를 잘 해서 두시면 소대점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뒤쪽 라인으로 패턴이 다 잡혔고요. 자, 그럼 앞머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앞머리는 살짝 사이사이의 패턴으로 컬의 흐름을 연결해서 들어갈 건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앞머리의 선을 잡으실 때 컬발, 컬 웨이브 라인 다 잡아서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느낌 나쁘지 않아. 근데 항상 지금 하는 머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안 하면서 자연스럽게 많이 컬을 다 말아놓고 연출한 거랑 컬을 사이사이에 필요한 부분만 내놓고 연출하는 거랑 되게 작은 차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연출법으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 건데 가운데 중심에 들어가 있는 top이요. 음, top선. 모델이 굉장히 염색이 잘 돼 있죠. 결이 좀 보이죠? 어. 그래서 시커먼 머리 있잖아. 손님 왔는데 블루 블랙 시커매. 뭐 자꾸 하려 그러지 마. 어차피 해도 똑같아. 이렇게 해도 그냥 묶으나 똑같아. 그래서 괜히 신경 쓰셔가지고 해봐야 별로 사실은 소득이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약간의 염색이 들어가 있는 모발, 그 다음에 약간 상한 듯한 모발이 업스타일하긴 최고죠. 이, 모, 이 모델도 좀 최고예요. <laughs> 그래서 결을 조금 가져갔을 때 내 눈에 좀 보일 수 있게. 자, top line이에요. 여기 귀 얼굴 있죠? 여기다가 손을 딱 올려. 여기 관자놀이에 딱 잡히죠? 여기 딱 잡히는 공간 있죠? 이 손과 손 사이, 거기가 top. 여기를 살려주는 거죠. 어, 젊은 사람들은 여기만 살려주면 되잖아요. 여기까지 살려주면 어떻게 돼요? 네, 혼주되죠. 어머니 돼요. 이제 어머니 업스타일 돼요. <laughs> 점점 점점 하면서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top선의 포인트만 뿌리의 라인을 살려주시고 혼주는 여기도 다 살려야 돼. 뭔가 이렇게 들린 것처럼. 가발 뒤집어 쓴 것처럼. 이렇게. 왜 그렇게 하는지는 저도 아직 잘 이해가 안 돼요. <laughs> 네. 나도 아직 젊어서 여기를 붙이는 게 좋아. 어, 그렇기 때문에 혼주하고는 대화를 하려고 하면 안 돼. 이렇게. 어머니, 어머니한테 자꾸 물어보지 마. <laughs> 그렇죠? 아, 어머니, 저도 이제, 저도 왜 볼륨이라고 하면은 정말 자신 있게 누, 그 누가 와도 볼륨을 잘 살려줄 자신 있는데, 아, 나는 볼륨 안 살릴 거야. 뭐 와서 이래요. 정말인가? 어, 싶어가지고. 근데 한두 번 속은 게 아니야. 정말인가? 그래도 기본은 해야죠. 얼마 전에 아차 했거든요. 진짠가? 살리지 말아야 되나? 어, 저도 아직도 막 헷갈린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기본은 해야겠다 싶어갖고 기본만 제가 할 수 있는 볼륨으로 그냥 원래 평상시에 해드리는 대로 했더니 그래, 이거야. <laughs> 그 볼륨 안 잡는다 그래서 안 잡았으면 어쩔 뻔했어. 또 다시 다 할 뻔했죠. 그러니까 엄마랑 대화하려고 하면 안 돼. 기본은 무조건 들어가. <laughs> 엄마가 말하는 볼륨 안 살리는 게 살린 거야. <laughs> 우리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보면 안 돼. 그래서 저는 엄마 머리 할 때 제일 경계하는 게 딸들.
딸 one two three 특히나. 딸 one two three 오면 아, 성질이 머리 끝까지 나요. 어. 얘 디자인 다르고 얘 디자인 다르고 얘 디자인 달라. 난 도대체 누구 디자인에 맞춰서 디자인을 해야 되나요? 그래서 처음에는 서비스니까 딸들의 디자인들도 맞춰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는데 결론은 엄마한테 맞춰야 되겠더라고요. 결론은. 그래서 딸내미들이 오면 one two three 모여서 빨리 상의해. 내가 그래. <laughs> 빨리 하나로. 그럼 제가 그거를 받아들이고 디자인할게요. 이렇게. 근데 딸 하나 와갖고 여기 내려주세요. 와갖고 올려주세요. <laughs> 막 이래요. 막 가세요. 그래 그냥 가세요. 듣지 마세요. 어, 듣지 마시고 그냥 어머님이랑 대화하면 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며느리예요. 며느님 엄마 어때요? 예뻐요. <laughs> 어머니 너무 예뻐요. <laughs> 난 그걸 바라고 물어보는 거야. <laughs> 예뻐요. 아무 말도 안 해. 예뻐요. 무조건 다 예뻐요. 이렇게. 며느리한테 많이 물어봐 내가. <laughs> 예쁘다고 말을 많이 해주니까. 근데 딸내미들하고는 자꾸 쇼 붙이려고 하면 안 돼요. 어, 그래서 혼조머리 하실 때도 어, 약간의 그 노하우가 있어요. 좀 빠른 시간에 끝내시려면. 그래서 딸내미들 못 들어오게 하시고. 자, 앞머리 라인에서 어, 일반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top선만 가져갈 거고요. 사이드 모발의 라인은 아웃 컬 잡을 거예요. 섹션은 살짝 사선 섹션으로. 사선으로, 사선 섹션으로 뜰 때는 슬라이스 하듯이 귀 뒤쪽으로. 아셨죠? 두상 앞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사선이에요. 이렇게 거꾸로 꼬꾸라지는 사선 아니야. 이렇게 뒤로 그냥 흐르듯이 섹션을 사선 섹션으로 떠주시고, 떠주신 섹션 사선에서 모발은 뒤로 빼지 마시고 앞으로 빼주세요. 앞으로. 그러면 고데기도 마찬가지로 그 사선이랑 평행 방향. 어, 아, 고데기 막 잡으면 어딜 가 자꾸. 이렇게 고데기 마시면. 근데 앞머리 라인 잡으실 때는 고데기 절대 들리면 안 돼요. 고데기가 들리면 열 들어간 데가 들리죠? 그럼 뻗쳐 놨을 때. 그래서 늘어져 있어요, 할 때. 그래서 앞머리 라인에 고데기를 잡으실 때는 반드시 사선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어, 떠주시는 섹션에서 한 삼 센티미터 되는 정도의 위치에 고데기를 넣어주시고, 넣어주신 상태에서 반바퀴 정도를 살짝 틀어서 그냥 그대로 빼주세요. 빼줄 때 뒤로 가지 말고 그냥 꾹 떨구시면 돼요. 대신에 놓치면 안 돼. 잡아. 잡고 그 다음에 마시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그걸 촤 빼버리죠. 그럼 얘가 펑 올라간다? 그러면 나는 이렇게 말고 싶은데 힘 받아서 반대로 말려요. 고데기가. 그래서 고데기 말았는데 내 고데기 왜 이러지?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텐션을 못 잡아서 그래요. 그 텐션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들어가 있는 모발 사선 패턴 라인 가져오시고 고데기 사선으로 넣으셔서 반바퀴 꺾으시면 앞으로 빼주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쓰는 고데기는 그리에이트 삼각 고데기예요. 기본적으로 가장 얇은 고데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아, 있다. 글램팜 거 뿌리 고데기 있죠. 어, 제가 그거 써봤는데 판넬이 좀 작아서 짜증나. <laughs> 진짜로, 어, 뿌리가 안 사는 그 정말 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잡고 쓸 때만 제가 쓰고요.
웬만한 거는 그냥 크리에이트가 가장 작은 고데기 판넬이라 저걸 이용을 해서 써요. 근데 이제 오후에 할 거는 저렇게 얇은 거 쓰면 컬이 너무 빠글빠글하게 나오니까 오후 건 조금 두꺼운 걸로 쓸 거예요. 그래서 컬링은 고데기의 미리수에 따라서 디자인 잡으실 때 바꿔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top 쪽에 들어가는 라인에서는 가로 섹션으로 뜨세요. 가로. top 라인은 뿌리를 조금 살려서 들어갈 거예요. 두피를, 두피의 라인을. 자, 가로로 뜨셔서 그냥 그대로 구십 도로 들어주시고요. 뿌리를, 뿌리에 고데기가 살짝 들어가면 한 이분의 일 바퀴, 반만 꺾어주는 거예요. 어, 들어가면 머리 다물고 반만 꺾어서 구십 도로 빼주는 거. 그래서 내가 뿌리를 살려서 모발을 살짝 꺾었으면 그 각도로 그대로 빼주고 놓치면 안 돼요. 어, 잡고 계시고 뜨거운 모발을 앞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러면 어떤 라인이 나오냐면 뿌리가 우리 세팅하시면 대부분 여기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 이 들어가 있는 걸 빼갖고 나오는 작업이에요. 이거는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이 작업을 안 하시면 다 밀려있기 때문에 스타일링 할 때 약 이 센티미터 얼굴이 커져. 우리는 항상 이 센티미터를 가려주셔야 돼요. 어, 그 라인을 잡아주시려면 컬을 빼주는 작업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컬의 흐름감을 주시면서요. top 쪽의 라인으로 들어가시는 포인트 다 안 해도 돼요. 두상이 너무 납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뿌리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세팅을 백이십 도 top 라인으로 잡아서 말아놓으시면 그 정도 기본적인 어떤 뿌리의 패턴은 잡혀서 안 하셔도 돼요. 앞으로 빼주시는 거예요. 흐르는 패턴의 포인트를 앞쪽으로. 그래서 살짝 놔주시면 컬링이 컬의 뿌리의 흐름 방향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죠. 이렇게 나가죠. 이것만 잘 잡으면 툴툴 털어서 핀만 꽂아도 되거든요. 그게 연예인들 머리 하는 것 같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핀만 꽂은 것 같지. 그 결을 다 잡으려면 기본은 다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제가 저도 잡아서 만 게 아니라 제가 스타일링 할 때 필요한 것만 잡은 거예요. 그러면 앞에 라인 하나 잡았죠? 잡으신 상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그랬죠? 이 번은 컬링 안 말았어요. 어, 그러면 고정을 하실 때 일 번 머리를 가지고 와서 이 번 머리를 살짝 들어줘. 이렇게. 그래서 이 번 머리 안에서 살짝 고정할 수 있게끔 잡아주세요. 연출을 했을 때. 그러면 살짝 들어 꽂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발을 살짝 실핀을 꽂으실 때 앞에서 뒤쪽으로 앞으로 뒤에서 꽂으면 핀이 다 튕겨나갈 수도 있으니까 앞에서 뒤쪽으로 살짝 가지고 오셔서 잡아주시면 그 꽂아진 핀 선 사이가 모발이 하나가 떨어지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피 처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꽂아있는 모발 뒤쪽에 있었던 라인이요. 두 번째 라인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었던 컬의 패턴에서 제자리 라인, 얘는 이제 뭐랑 연결이 되냐면 여기 사이, 사이드 머리 라인이랑 컬링이랑 연결이 되겠죠. 그 포인트에다가 살짝 가져다 놓으시듯이 컬링 그냥 들어가 있는 상태로 그 점을 그대로 잡으시고 실핀을 이용을 하셔서 살짝만 고정해 놓는 거죠. 제자리 고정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아놓은 컬링을 제자리에서 살짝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빼주시면 되시겠고, 그러면 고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라인이 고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 밑에 라인 컬링, 앞머리 다시 한번 메인 들어가요. 앞쪽에 들어가 있는 라인의 메인. 그 컬링은 아래쪽에서 잡으셨던 아웃 컬의 방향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그럼 모발의 소량 모발을 잡으셔서 이 컬링은 여기서 일 번에서 라인이 가져오신 모발인데 이 라인은 이 번 라인을 살짝 넘어가시면서요. 두 개를 살짝 겹쳐주듯이 약간 꼬아주는 느낌으로 흐름을 잡으셔서 뒤쪽으로 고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사이에 컬, 이렇게 컬빨이라고 그러는데요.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어떤 느낌의 흐름으로요. 연출을 하셨을 때의 결이 가시는 방향감을 살짝 잡아주시는 거죠. 다시 한번 연결, 뒷머리 라인 귀랑 살짝 안 걸리게 귀 약간의 위쪽 라인으로 살짝 들어가 줄 거고요. 한 두세 개 정도의 라인만 핀만 있으시면 약간 걷어가는 듯한 느낌의 포인트만 잡히시기 때문에 많이 안 만진 느낌으로 앞머리의 디자인을 뽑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흐름을 따라서 앞머리의 라인이 살짝 연결된 포인트가 잡히고, 잡혀있는 상태에서 아랫 모발은 다 뒤집어 말아놨죠. 그럼 말아있는 거랑 위쪽에서 작업하신 모발의 라인을 그냥 그대로 다 가져오실 수가 있죠. 어, 자꾸 뭐 마, 만져가지고 컬링으로 다 찝어놓고 가지, 고정하지 마시고 가장 메인으로 들어가는 두 패턴의 라인만 고정 포인트가 잡히면 남아있는 모발에서는 컬링의 느낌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뒷머리 사이점으로 들어오셔서 앞머리에서 살짝 더 고정을 한번 잡아주시면서요. 되게 간단하게 머리를 끝내실 수 있게끔 하셔야 돼요. 뭔가 자꾸 만지지 마시고, 그래서 모발선이 고정되시는 패턴, 핀컬 좀 주세요. 패턴이 살짝 잡히시도록 결의 흐름을 따라서 연출이 가능하실 수 있게끔 결 방향의 라인이라던가 고정하시는 패턴의 포인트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한 번에 굉장히 많이 가지고 가서요. 머리 라인을 조금 더 고정하시는 부분들을 너무 많이 잡으시지 마시고 한꺼번에 패턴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라인이 좀 깔끔해지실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반대쪽 라인 들어갈게요. 여기는 조금 더 모발선이 많이 있으니까. 자, 컬링 마찬가지로 관자놀이선.